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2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이종근 전 데일리안 편집국장님 나오셨습니다. 이 국장님, 이재명 대표가 또 코로나에 감염이 됐다고 그러네요.
네네.
그래서 25일 날 예정됐던 대표회담은 물론이고 22일 날 방문키로 했던 문재인 전 대통령 방문, 이런 것들도 다 수년이 됐다고 합니다.
그렇죠. 타이밍이 딱 절묘합니다. 물론 코로나19는 위험한 것이고 어떤 건강 쾌유를 지금 기원하는데 참 애매한, 예를 들어서 22일 날에 그 양산행도 대통령이 당선됐으니까 당연히 전직 대통령 찾아가는 건 맞지만 이 자리에서 양쪽 다 원하지 않는, 예를 들어서 문재인도 결코 원하지 않았을 겁니다.
<laughs>
오는 걸. 지금 굉장히 저 사이가 그렇잖아요.
예. 예, 그럼.
여러 가지 어떤 지금 그 껄끄러운 상황들이고.
전당대회 메시지를 봐도 이재명을 중심으로 뭐 뭉치란 말 한마디 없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당원들이 막 난리가 났었고, 또 더군다나 문재인을 정말 천하의 나쁜 놈으로 그렇게 욕하던 이언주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장면 너무너무 오늘 제가 봉화 간다고 난리가 났었어요. 기자들이. 아, 오늘 또, 아, 기사거리 있겠네. 아, 뭐 이러면서 <laughs> 막 준비했는데 안 됐죠. 더군다나 이제 25일에 일요일 그 한동훈과의 지금 회담, 이게 어저께까지도, 그러니까 코로나19 얘기 직전까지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이 의제조율이 안 됐어요. 아예 공개 때문에.
음,
근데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민주당이 수를 놓쳤다. 주도권을 놓쳤다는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뻘쭘했어요. <laughs> 공개를 받아들이면 결과적으로 그게 꼭 이재명한테 나쁜 건 아닌데, 왜냐하면 어차피 뭐 이것이 무슨 결론을 내려고 한 게 합의문 내려고 한 것보다는 이 대국민 선전전을 하기에는 아, 그래, 그래 해보자. 아, 한동훈이 얼마나 무슨 뭐 저기 토론을 잘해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그걸 받아들이면 모양새가 한동훈이가 낸 거를 우리가 그냥 따라가는 것, 이렇게 돼버리니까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됐는데 그것도 자연스럽게 또 연기가 되고.
음. 예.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코로나에 걸린 것은 10월 1심 선고 앞두고 아무래도 이게 컨디션이 좋지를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몸 상태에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으면은 면역력이 떨어져 가지고 이 병에 잘 걸려요.
아니 뭐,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코로나 걸린 것은 10월에 있을 선거법, 그리고 위증교사 1심 선고를 앞두고 너무 지금 마음속으로 쫄아 있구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재명 대표는 지난번 전대에서 85.40%로 압도적으로 당대표가 됐습니다마는 그것에도 불구하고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복권이 되고 이런 과정 속에서 비명 또 친문들의 움직임이 꿈틀꿈틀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 그럼요. 예.
최근에 김경수 전 지사는 뭐 연말에 돌아온다고 하는데, 최근 여론조사, 지난번 여론조사 공정에서 5.4%가 나와갖고 6위를 차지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것도 화제가 됐는데, 이번 여론조사 하나를 보니까 조국을 제치고 3위로 올라섰다.
네.
이런 여론조사가 있었네요.
그렇죠. 이건 지금 야권 대선 주자만입니다.
야권입니까?
야권 내에서만이고요. 그 다음에 여론조사 공정이 5%였고 하나 더 있었어요. 그 다음날 미디어 토마토.
음,
뉴스토마토가 지금 발표한 건데 미디어 토마토 여론조사 기관이 한 건 1%였어요.
음,
그런데 지금 며칠 지났습니까? 지금 그로부터 한 5일 이내, 한 4일 지났는데 한길리서치가 한길에서 했고요.
예. 한길, 예.
그 다음에 차기 야권 대선 주자 선호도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당연히 이재명이 뭐 가장 앞서겠고 김동연이 2위였어요.
압도적, 예.
그 다음이 3위로 등극을 했다 이 얘기입니다. 김경수가 3위고 조국이 4위. 그러니까 조국보다 0.2%포인트로 지금 앞 제쳤다는 겁니다.
조국이. 그리고 김부겸 이렇게 나오네요.
네네.
조국, 김부겸, 임종석.
네.
그러면은 지금 아직 돌아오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조국을 제친 거 보면은 상당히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여론조사가 아니겠느냐.
네.
실제로 김경수 전 지사가 연말쯤 귀국을 해서 그 과정 속에서 저는 한 두 자릿수로 지지율이 올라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 등장을 한 거고, 여부, 그러니까 이 사람, 이 김경수가 지금 보여야 될 것은 자신의 권력 의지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어떤 표현들은 조금 거리를 두는 어떤 상황이었다면 지금 돌아와서의 일성이 참 중요해요.
예.
제일 먼저 딱 시작한, 그러니까 우리나라 땅에서 공항에서 기자들이 붙었을 때 첫 마디가 어떻게 되느냐. 그 첫 마디가 가령 지지율로 말씀을 드리면 지지율이 어느 정도 팍 폭증할 수 있는 거라고 그걸 노린다면 권력 의지를 보여야 된다.
예.
그리고 이재명과 약간은 좀 차별화를 둬야 된다. 그래서 이재명의 실망한 그런 야권 그룹에서 내가 상징적인 인물이다. 이런 어떤 포지셔닝을 어느 정도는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이재명의 대체제랄까 대안이라고 한다면 김경수가 가장 앞섭니다만은 오늘 경향신문이 단독 보도한 거 보면은 김부겸 전 총리도 이 활동을 곧 재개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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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김부겸이 지금 여의도에 사무실을 지금 물색 중이다. 사무실을 갖는다.
아,
이 얘기입니다. 근데 왜 제가 의미를 부여하냐면 김부겸이 필요해야 될 때가 되게 많았어요. 순간순간 뭐 총선에서 돌아온다든지 아니면 뭐 이 당에서 큰 전당대회나 혹은 뭐 이 당에서 어떤 상황들에서 김부겸은 어쨌든 TK의 상징이잖아요.
예,
이 당이 3당 합당 이후에 대구 경북에서 이렇게 유력한 인물, 그러니까 차기 대권 주자로 불릴 수 있는 인물이 의원이 된 건 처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김부겸은 그 상징만으로도 정치적 자산이 충분한 사람인데 지금까지 그러니까 태도로만 봤을 때는 물에 불탄 듯 술에 술 탄 듯 같은 느낌.
예,
그러니까 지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더라도 아 도대체 맺고 끊으면서 딱 치고 나가는 맛이 없었다.
예.
그리고 자기 사무실도 안 차렸다. 뭐 거의.
있던 사무실도 폐쇄를 했더라면서요.
네, 예. 예, 예. 폐쇄를 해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아, 이 김부겸, 이렇게 별의별 얘기가 다 있었어요. 김부겸이 무슨 비위가 있어서, 이 선출직으로 나오면 그게 다 또 밝혀져서 안 나온다는 둥.
<laughs>
왜냐면 그런 하도 김부겸의 어떤 그런 그 정치적 자산이나 이 위치가 저렇게까지 안 나올 이유가 없지 않느냐. 이런 어떤 생각 때문에 자꾸 이런 찌라시가 돌았는데 지금 이런 시기에 시기상으로 <laughs> 10월 리스크 얘기 나오고 김경수 11월에 돌아온다고 얘기 나오고 이런 상황에 사무실을 차린다?
예.
이건 또 굉장히 갑자기 정말 김부겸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상황이죠.
그러니까 김부겸 전 총리는 9월부터 본격 활동에 들어가서 방송 인터뷰 또 강연 중심의 그런 정치를 펴면서 슬슬 워밍업을 해보겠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예.
그렇게 보면은 결국은 김경수라든가 김부겸, 김동연 야권도 이재명의 대체제가 만만치 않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지역적으로 볼 때도 지금 저기잖아요. 원래 PK에 지금 김경수가 있고 TK에 김부겸이 있고 수도권에 지금 김동연이 있고 이런 지금 상황이니 이 세 사람이 겹치지 않는다는 게 또 유의미한 상황이고요.
예. 있고 TK의 김부겸, 수도권에 김동연. 예. 또 친문 그 모임인 민주주의 4.0 여기도 28일 날 총회를 열어서 뭐 이사장하고 연구원장도 새로 선출을 해서 좀 조직을 추스리겠다.
네. 네.
의원들은 한 30여 명 되는 모양이죠.
네.
문재인 정권 때는 한 7, 80명 뭐 이렇게 되던 게 <laughs> 지난 총선 거치면서 쪼그라드는 것 같고, 또 박광온, 박용진 의원 등 초일회를 구성해갖고 15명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초일에 15명으로.
거기다가 홍익표 전 원내대표도 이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홍익표만 하더라도 비명 행사 이 부분을 상당히 공개적으로 비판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홍익표는 뭐 친명은 라고 보기에는 또 좀 비명 쪽에 가까운 사람 아닙니까? 특히 임종석이하고 가까운 사람이죠.
그러니까
임종석이가 물려줬지 않습니까? 지역구도.
그렇죠. 지역구 관리를 대신 해준 사람이죠. <laughs> 임종석의 지역구를
예. 그래서 이제 임종석한테 다시 돌려주고 서초로 왔는데 이번에 낙선을 했습니다만은 상당히 선전을 한 셈이죠.
다시 돌려주려고. 예, 한양대 출신들이.
예. 그래서 홍익표는 지금 2016년 서울시장 후보로도 나갈 생각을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서초 나가서 어쨌든 홍익표 전 원내대표가 떨어지긴 했지만 유의미한 패배다.
네.
이렇게 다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또 정치 활동도 상당히 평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또 뭐 개인적으로 뭐 이런저런 구설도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과거에 뭐 한 번 있었던 일은 있습니다만은.
그렇죠. 제가 서초구에서 서초, 그러니까 집도 그렇고 뭐 이렇게 서초구를 지나는 일이 많은데 이렇게 얘기를 들은 거예요. 홍익표 그때 왜 총선 때 나왔는데 그 서초구 구민 아주머니들이 지나가면서 아니 저 사람은 보수당에서 나올 사람인데 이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왜 뭐 강남스럽고 왜 좀 번듯한 느낌? 막 이런 그런 이미지 때문에 호감형 뭐 이런 소리를 꽤 많이 듣고 이번에도 득표율이 만만치 않게 나왔어요. 졌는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이 김부겸 전 총리도 이제 9월부터 움직이겠다는 것은 결국은 10월 1심을 나름대로 전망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속에 있는 거를 지금 또 드러냈어요. <laughs> 김부겸 안 그런 사람인데.
<laughs> 뭐 연말부터 하겠다면 모르는데 10월 1심 전에 9월부터 활동을 재개하겠다는 것은 나름대로 당신은 유죄야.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렇게 되면은 뭐 당장은 아니라도 서서히 무너질 것은 뻔하고, 그렇게 되면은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뭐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이재명이 코로나 걸린 것은 단정적으로 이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1심에 대한 걱정이 많이 <laughs> 작용한 것 아니겠느냐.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비명, 뭐 친문 세력들도 꿈틀꿈틀하는 모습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